그러니까 속이 깨끗한 거야. 깨끗해서 일단 마음이 편하고,
예.
내가 편하면 모두가 다 편한 거예요. 근데 예, 이분도 이제 이렇게 수행을 하시면 하실 수 있어요?
예, 마음이. 아, 해야죠.
자식을 위하는 길이 있다면 할 거예요?
해야죠.
예?
예.
지금 상태로는 마음이 약해서 못 해, 나가. 자식을 못 해. 하다가도 며칠 가서 무너지고 무너지고 해서 그렇게 해왔잖아. 예? 내가 안 하려고 해도 그 모습 보면서 내 속이 짠하고, 자식, 응? 아들 그 힘들어 하는 거 보면 짠하고, 그래서 알게 해주고 또 해주면 속이 순간은 편하지만은 또 며칠 있어 또 그러면 또 속상하고, 이게 다람쥐 쳇바퀴 도는 식으로 계속 이것이 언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대로 가면 장가 가도 그 상태로 여자한테 오면은 여자가 살고 싶겠어, 안 살고 싶겠어? 딱 엄마 입장에서 내 아들이 그런데 내가 그런 남자하고 아들 같은 남자하고 결혼하라 그러면 할 거야. 다 도망가. 그것은 아들이 그런 게 아니라 엄마가 마음이 약해서 아들의 요구를 다 적시적시 알아서 들어줬다 얘기예요. 그럼 아들이 나가서 힘들게 일하는 것이 쉽겠어? 엄마한테 얘기해서 용돈 타는 게 쉽겠어? 엄마 생각에 어떻게 쉽겠어요?
아무래도 뭐 저한테 하는 게 쉽겠죠.
그 쉬운 길이 있는데 뭐들어 일을 하냐 이거지.
어.
그래서 자립심도 약해지고 적응력도 없어지고, 또 와서 돈 없고 어려우면 엄마한테 힘들다고 얘기하면 또 엄마가 사정 뻔히 알으니까 또 주고. 그래서 아들도 망가지고 엄마도 부모도 망가지고 그런 원리니까 수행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이것을 한 100일만 하면 달라져요. 그때서부터. 뭐 다른 거 말할 것이 없어. 그냥 지금 뭐 10년 넘게 그냥 애들이 커가면서 그 고민 속에 살아왔잖아. 이거 아주 쉬워. 그런 거 고치는 거. 그런 거 고치는 것은 아주 그냥 껌이야, 껌. 껌 씹는 것보단 더 쉬워요. 근데 이제 안 하다 하면은 하루 1시간씩 안 하다 하면은 그게 처음에는 100시간이 힘들어. 힘든데 그거 해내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딱 허리를 세워. 허리를 세우고 코로 쭉 들어 마시고, 예, 그리고 입으로 불어내. 소리 안 나게 계속 길게 불어내고 그것만 1시간씩 하시면 돼. 앉아서 숨만 쉬어도 아들이 바뀌죠. 엄청 편한 거요. 근데 이제 이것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하루 3시간씩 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고, 점심 때 직장에서 점심시간이 1시간 있대. 근데 싹 다 먹고 문 잠그고 저기 1시간 한대요. 그리고 여기 와서 1시간 한다든가, 여기 안 올 때는 집에 가서 1시간 한다든가. 그 사람은 되게 빨라. 근데 이제 보살님은 이제 직장 다니시니까 점심시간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하든가, 자기가 아침에 하면 아침에 하고, 저녁이 편하면 저녁에 하고. 이 보살님 주로 몇 시에요? 옆에 보살님은?
저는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에는 주말에 내가 이제 운동을 안 하고 그러니까 아침에 해요.
네.
그리고 주 5일은 그냥 저녁에. 예, 저녁에 하면 예, 예.
저녁에 하고, 이제 저녁하고 아침하고 병행해서 한다.
그러면은 11시 반부터 시작하면 12시 반까지 딱 하고.
네. 그리고 이쪽 보살님은 시간 자기가 해보면 오전이 아침에 일어나서 좋은가, 저녁에 자기 전에 좋은가가 본인이 체질이 맞을 시간을 골라서 1시간씩 딱 여기 세우고 들어 마시고 품어내고만 계속 하고, 그동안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 사주팔자가, 내가 타고난 사주팔자가 지금 있잖아. 이거 바꿔지는 거야. 사주팔자 바꾸는 게 제일 쉬워. 팔자 타랑 할 것도 없어. 아니 힘들고 어려우면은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태어났나, 내 팔자가 이런 거에 다 그렇게 한탄하는데 고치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맞아, 맞아. 예. 음.
이건 지금 어떤 거냐면은, 이 수행은 어떤 거냐면은 자동차로 가잖아. 속도를 내고. 그럼 이 수행 시작하면은 브레이크를 밟는 거야. 지금 가면 갈수록 보살님 같은 경우에는 가면 갈수록 어려운 쪽으로 가. 애들은 커나가면서 그게 자꾸 두꺼워져. 세월이 봐봐요. 애기가 어렸을 때는 크면 낫겠지. 크면 낫냐? 안 나서. 더 크면 결혼하면 낫냐? 안 나서. 더 큰 문제가 계속 커져. 그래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여기 찾아오신 것은 행운으로 하셔야 돼. 그래서 자동차가 속도를 내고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지금 수행하는 시간이야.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은 지금까지 달려왔던 거 얼마 동안은 가다가 자동차가 서겠지요? 그러면은 섰다가 뒤로 돌아간다고. 그게 100시간이야. 이렇게 하면은 그때부터 하면은 내가 힘이 강해져. 아들이 다 엄마를 그전처럼 해오는 방법에도 내가 쉽게 무너졌고 흔들렸잖아. 내 힘이 강해져서 그걸 이겨내. 그렇게 하면은 아들도 제자리로 찾아가고, 그 이상 더 좋은 거야. 아들도 정상적으로 제자리로 찾아가면 지금까지 하는 방법으로는 안 되자는 거 알잖아요. 해봐. 해보고 또 이제 자기가 팔자가 이걸 어떻게 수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은 내 팔자가 어떻게 된다는 견적이 나와요. 앞으로 남은 인생에 어떻게 된다는 것은 빨리 나오는 사람은 2달 정도 되면 나와. 자기 일생 견적. 너는 이 수행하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이다 하는 견적이 빨리 나온 사람은 2달이면 나오고, 늦게 나오면은 100시간 끝나고 첫 번째 시작할 때 그때쯤이면 다 나와요, 견적이. 그럼 통계적으로 보면은 100시간 정도면 거의 다 나와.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수행은 번뇌망상 있잖아. 속상하고 막 화나고 막 북 올라오는 거 있잖아. 예? 참다가도 막 한 작심삼일이라고 이게 나도 모르게 성질머리가 쏘가지가 올라오잖아. 그것이 없어져. 이거 하고. 그러면서 가정 환경도 좋아지고, 지금 이거 하는 사람들이 그전에는 남편하고 대화가 잘 안 될 때는 서로 의사 전달만 하고 그냥 형식적인 대화만 하고 살았다 이거야. 근데 지금은 서로 사이가 좋으니까 대화가 길어진다 얘기야. 속 있는 얘기를 하고 서로 자기 마음을 대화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화가 길어져도 부딪히는 부분이 없어서 행복해요.
그 신랑이 아들을 그다지 좋아하지를 않아.
좋아하지 않은 게 아니라 실망스러운 모습을 자꾸 보니까, 응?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까지는 애들이 크는 과정은 아버지는 별 영향을 안 받아.
음,
엄마 영향이 많어. 엄마 영향이.
그렇죠.
네.
내가 바쁘게,
<laughs> 엄마의 영향이 80%가 넘어요.
에휴, 워낙 바쁘게 살았으니까 그래요.
예. 아버지 영향은 한 15% 정도밖에 안 돼. 아버지 뭐 하는 일이 뭐 나갔다 와서 뭐 얼굴 직장 갔다 와서 일 갔다 와서 애들 보면 이쁘다 그러면 돈이나 조금 주고 맛있는 거나 사다 주고 그거 하는 게 아버지 역할인데 엄마는 그게 아니잖아. 엄마 영향이 한 80% 넘는다고. 그러면 그 자식이 대개 보면은 말썽 부리고 그러면은 꼭 안 좋은 지하 남편 닮았다고 그러거든. <laughs> 예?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지금 애들이 지금 자립심이 없고 어디가 적응하는 것이 어렵고 하는 것은 그렇게 안 해도 엄마가 들어주는데 왜 힘들게 그 적응하겠어? 안 그래요? 수행하셔서 그러면 수행하는 사람이 힘이 강해져. 마음의 힘이 강해져. 지금 마음이 약해서 거기서 무너져서 그러거든. 강해지면 내가 강해지면 이겨낼 수 있어. 그럼 자식이 제자리로 돌아서면은 그 이상 좋은 거 없잖아.
그 요즘 많이 생각을 해요. 내가 자식을 아들을 잘못 키웠나 막 그런 생각을 또 해요.
지금이라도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이 애들이 자식이 50, 60, 70 돼도 안 가르치면은 평생 받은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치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예.
엄마가 애를 낳아서 모유나 수유를 먹이면서 다 엄마가 알아서 해줬단 말이야. 근데 지금도 그래. 애들이 아들이나 딸이나 뭐 자녀가 별로 많지 않다 보니까 애들이 힘들고 고생하는 걸 마음이 아파해, 부모가. 차라리 내가 헐고 말지 부모한테 안 시킨단 말이야.
네.
어느 집이든지 왕자하고 공주야, 자식이. 응? 그렇게 키운단 말이야. 그런데 그 아들, 그렇게 큰 자녀가 어디 가서 적응을 하겠어, 쉽게. 그렇다고 부모가 돈이 많아서 계속 툭툭 대주고, 어? 어깨에다 뽕 넣고, 어깨, 응? 뽕 이렇게 잔뜩 넣고, 후카시 넣고, 살아도 안 되지만은, 어디 가더라도 적응을 하는 것이, 또 어디 가서도 성실함이 있는 것을 그걸 부모가 가르쳐 줘야 되는데, 해주는 것이 잘해주는 걸로 알고 있다. 그거 아니에요. 끊어줄 때 끊어줘야 돼. 어렸을 때는 책임지고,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부모가 책임지고 키워야 돼. 그러나 성인이 된 다음에는 딱 끊어줘야 돼. 근데 그걸 못 끊었잖아. 지금 가만히 생각해봐요. 끊어줬어, 못 끊어줬어?
뭐 끊어줬죠.
예, 그러니까 자식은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뭐 좀. 예.
자식의 아들이 나쁘고 딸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받아왔기 때문에 계속 받는 것이 사랑인지 안단 말이야. 그걸 엄마가 안 가르치고 아빠가 안 가르쳐줬잖아. 그렇다. 그렇게 큰 성장한 자식은 나이를 먹었어도 당연히 해줄지를 모르고 받는 것만 알기 때문에 받는 것이 사랑인지 안단 말이에요.
그렇죠. 왜냐면 남편한테는 사랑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좀 그런 방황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자식한테는 사랑을 많이 베풀어야 되겠다.
예. 그게 과욕이고, 현명한 엄마는 딱 성인 될 때 속으로 생각해서 자식은 속으로 이뻐해야 돼. 속으로. 근데 대개 그렇게 하는 부모들이 내 아들이지만 내가 남과 비교해서 잘해준 게 별로 없고 아쉽고 미안한 마음도 있잖아. 애들 보기에. 다른 친구들과 또래의 동료의 내 자식을 비교해보면 내가 부모로서 잘해준 게 없으니까 속이 안타까우니까 좀 더 해주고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 마음대로 자식이 잘 크면 누가 고생을 해요. 걱정을 하고. 그런데 그 마음이 잘못됐다는 거야.
응? 그래서 그 자식이 자립심이 없고 갈수록 그렇게 키우면 자식이 더 살기 더 힘들어. 그러니까 수행하시면은 내 힘이 커지니까 강해지니까 한 100시간 하면은 그런 거 고쳐지는 것은 아까 얘기했잖아.
네, 네, 네.
껌이라고. 그래서 1시간씩 편한 시간 때 하세요. 그러면은 이 불교가 얼마나 이 신비로운 불교, 이제 종교냐면은 사람 마음을 바꿔놓고 돌려놓는 데는 제일 빨라. 우리는 이제까지 남편이든 부모든 친구든 자식이든 대화로 상대 마음을 움직이려고 했잖아. 근데 어떻게 보면 더 멀어지잖아. 좋은 때는 가능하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는 대화로 하려고 그러면 더 멀어지고 더 갈등만 쌓이잖아. 근데 이 수행은 하면은 그런 거 말 안 해도 돼요. 상대가 자동으로 서서히 바뀌죠. 그리고 뭐 집안에 문제 같은 거 있으면은 불교의 힘이 뭐냐면은 안 좋은 것은 없애준다 이거지. 미리서 녹여준다 이거지. 응? 큰 것은 크게 올 것은 작게 만들어주고 작게 올 것은 없어져 버리고, 이 불교의 힘이, 불법의 힘이 이렇게 큰 거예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기준 한 사람들은 이제 보살님도 해보시면 본인이 느끼시겠지만은 한 100시간 정도 해보면 내가 달라지는 걸 본인이 알아서 거기다 대고 또 100시간 넘으면 이제 업장이 어느 정도 없어지잖아? 없어지면 이제 부처님한테 복이 나와. 그때서부터 사주팔자가 바뀌죠. 그때는 힘이 안 들어요. 지금은 100시간이 왜 힘드냐면은 내 습관이 있기 때문에 고무줄을 당기면 제자리로 가려고 하잖아. 그런 심처럼 내가 안 해봤잖아, 수행을. 그러니까 1시간씩 100시간 하면은 내가 적응을 해. 두 번째는 쉬워. 100시간 하기가 나들 좀 힘들고, 더군다나 업이 센 사람들은 강한 사람도 있어요. 목소리 크고 성질 부리고, 예? 그런 사람들 가만히 보면은
금경이 쏟아져.
아,
그런 사람들 가만히 보면은 자식들이 잘 안 돼요.
네. 음,
자기는 열심히 산다고 하는데 되게 주위에서 보세요.
음,
그게 안 좋은 거예요. 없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뭐 옳다 좋다 그런 것은 논할 단계는 아니니까 그것만 100시간 딱 하고 그 안에라도 이제 부처님이 이 가피를 줘요. 주면은 대개 보면 이제 몽중가피라고 몽중에서 많이 줘요. 초보자들한테는. 그런데 이제 그런 것을 받으면 본인이 해석이 안 되면 시간 나면 노는 날 오셔서 물어봐. 물어보시면은 이제 내가 해석을 해주고, 그렇게 하고, 또 집안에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것도 오셔서 이제 말씀하시면 그것도 없어지고, 응?
음, 네.
아주 그냥 부처님이 가피가 여기가 많은데요. 많은데 가지고 그런 것을 해결해 줘야 힘들게 살아가면서 어렵게 살아가면서 수행이라도 하고 그러지. 그런 맛이 없으면 누가 수행하겠어요. 힘든데. 지금 하는 사람들 보면은 100시간 넘은 사람들 보면은 자기들이 신나서 막 2시간, 3시간씩 이렇게 하지. 내가 3시간 허락해서 할 사람들 없어. 아무도 없어. 보살님도 해서 내가 달라지고 딱 얼굴도 이뻐져. 장난 아니요? 봐봐. <laughs> 아, 옛날에 보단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어요? 좋아진, 예?
행복하대요. <laughs> 언니 행복하대.
그것이 아주 쉬워. 그게. 지금 이렇게 속 끓이면서 불안하고면서 앞이 안 보이잖아.
예, 예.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문제도 아니야.
아, 진짜 답이 없어요, 답이. 아, 진짜.
이제 해봐.
이거 하면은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안에서 문제가 되는 거지. 하면은 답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 처음에 올 때는. 처음에 오는 사람들은
그렇죠. 예.
다 답이 없으니까 여기까지.
남편이 얼마나 미운지 저기 들어오는 건 모습만 봐도 성질이 미리 나는 사람이 있어. 응? 누르고 누르고 참고 참고 30, 40년 살다 보면은 얘기를 해도 왜 저렇게 얘기할까 하면 미움이 먼저 나와가지고 그렇게 된대요. 그렇게 오는 사람들도 100시간 하고 그러면은 지금은 금술이 좋아져가지고, 예?
음.
아주 그냥 행복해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이렇게 여기는 이제 매주 토요일 날 이제 법회를 7시 저녁에 해 하는데 와서 그런 사람들, 바꿔진 사람들, 초보자들 이제 보살님 같이 온 사람들 신기하잖아. 지금 생각하면 답이 없잖아. 이게 뭐 언제 바뀌질 것 같지도 않고. 근데 그게 신기하게 나도 모르게 다 바뀌어지는 거 보면 그 사람도 <laughs> 신기해가지고 그건 지금 보살님 그 답답하고 그런 것은 문제도 아니에요. 아무 큰 문제가 아니고 그건 제일 먼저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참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이렇게 돈이 자꾸 나갈까 막 그런 생각을 안 모여지고 자꾸 나가는 거예요.
안 모여지지. 그것은
일이 터져.
응, 여기서 좀 해결하면 뻥 터지고. 아, 이게 이러다가는 참 내가 앞으로 일할 진짜 10년밖에 없는데 그동안에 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막 머릿속에 드는 거예요.
<laughs> 지금이라도
네,
그 생각을 한 번쯤 해봤다면 그나마 나아. 근데 그런지도 모르고 아쉬움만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아요. 많은데 이 수행은 그거 고치는 건 별거 아니에요. 아주 쉬워. 지금 이렇게 답답하고 그보다 지금 보살님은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고 다행히 남편하고는 사이가 좋고 이제 자녀 때문에 아들 때문에 그러잖아.
네, 네.
예, 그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일단 해보세요. 해보시고 또 내가 궁금하다가 궁금한 거 있거나 하다 보면 자세가 틀어져. 그러면 초창기에는 한 달에 시간이 되시면 노는 날 2주일에 한 번 정도 일을 하시니까 2주일에 한 번 정도 오셔서 여기서 1시간 하면 자세 내가 잡아줘. 자세가 틀어지고 유양이 하는 거 효과가 좋게 해야지. 집에서 하는데 하다가 나도 모르게 자세가 틀어지면 여기 와서 교정 받고, 그 다음에 교정되면 이제 저기 뭐야 2주일에 한 번이나 이제 하다 보면 자기가 신나면 이제 자주 와. 자기가 바뀌지고 재밌는 일이 생겨. 이게 하면은
좋은 일이 생긴다.
좋은 일이 예상하지 않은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가족에서든지 남편에서든지 애들한테든지 내가 예상하지, 이제까지 걱정만 하고 살았는데 예상하지 않은 일이 좋은 일이, 이게 불법의 힘이라는 거예요.
어디를 가더라도 되게 힘든 데만 만나. 일을 가더라도.
실은 일을 잘하게 생겼잖아.
일을 가더라도 이 힘든 데만 만나고 거기도 또 사람이 이렇게 꼬여갖고 꼭 꼬이면서
<laughs> 네. 그건 인력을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끼리 갈등 생기는 것은 인력을 안 되고, 이 보살을 보세요. 가는 데마다 뭐 내가 알기로는 일하는 데도 가는 데마다 펴는 데만 가고,
맞아. 언니는 그래요.
가면서 가서도 안 좋았던 것도 다 좋게 맞춰져.
아, 네.
이게 수행의 힘이라는 거예요.
급여도 올라가고.
이 수행 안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힘들게 처음에 와요. 하다가 100시간 넘어가고 하면은 이 수행의 힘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직장에서도 갈등 느끼고 서로 갈등 느꼈던 그런 사이가 상대방이 돌아서 부부간에도 이 갈등이 많이 있는데도 그것도 돌리는데, 직장에서도 오히려 상대가 돌아서 나를 더 호의적으로 보는 그런 어마어마한 것이 있어요, 이게. 보살님도 해보시면 지금 직장에 일하시면서 아니면 또 옮긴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나를 맞추려고 그래요. 나는 평소 바꿔진 게 없이 똑같이 하는, 이게 얼마나 나한테 좋은 일인지 알아? 근데 그 일일이 갈등 느끼면서 그 부딪혀가면서 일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일도 힘들지만은 다 사람이 어디를 어떤 직장을 가더라도 일이 힘든 것은 해내요. 속이 상한 건 못 해내.
그러니까 맞아요.
네. 일 힘든, 힘든 것은 해내.
정신적으로 힘든 게 힘들어요.
일이 힘든 것은. 근데 마음 안 맞으면 못 해내는 거야.
맞아.
다 이직하는 것이 마음이 틀어져서 안 하거든. 근데 이 수행하면은 육을 자동으로 조절해 준다 이거야. 그리고 똑같은 일에도 대우받고. 이 보살님은 수행하는데 그 맛으로 더 열심히 해. 아니 스스로 해야. 이거 누가 수행을 하라고 해서 하겠어요. 자기가 좋으니까 해봐서 좋으니까. 주로 시간대가 몇 시에 해요 요즘은?
그러니까 요즘에는 주말, 평일에는 밤 11시 반에서 12시 반까지.
이쪽 보살 집이 오면 몇 시요?
밤에 집에 오면 11시 10분.
그리고 수행하셔?
그리고 이제 딸이 있으니까 이제 한마디 둘이서 또 얘기 좀 주고받고, 그러면 이제 한 11시 반쯤 들어와서 이제 제 방에 들어가죠.
예. 예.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하는 것은 자기가 신이 나서 하는 거지 누가 강제로 해서 시켜서 하는 거 아니겠죠?
하고 3시 반, 12시 반까지.
예.
그리고 주말에는 토요일, 일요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행복이 돈 갖고 행복 따지는 거 아니에요. 해보시면은 일은 재밌고 신나. 이거 하면은 아무리 어려운 일 있어도 왜 자녀가 이제 바른 길로 돌아서지, 딸도 돌아서, 딸도 이제 문제가 없지만은 더 안 좋은 건 없어진다 이거지. 그리고 가족 행복하잖아. 남편도 일이 계속 생겨. 남편한테도. 나도 가더라도
편한데.
편한 거보다도 갈등이 없어져. 그게 일이에요. 일은 더 할 수 있고 덜 할 수 있고 그러는데 갈등 없이 일하는 것이 편한 거예요. 이렇게 바꾸지면 행복이 이러면서도 행복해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 하다가 어려운 점 있으면은 궁금한 거 있으면은 그리고 이제 부처님 가피가 이렇게 준다고 몽중에서 근데 본인이 해석을 못하면은 여기 못 오면 이제 전화로 하세요. 전화를 하시면은 내가 이제 해석을 해드리고 버릴 건 버리게 하고 이제 가질 건 보살님한테 갖는 건 갖는 걸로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서 이제 100시간 지나서 두 번째 이제 200시간 때 할 때쯤 만약에 한다 하면 그때부터 이제 부처님 가피가 나와요. 열심히 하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지 마. 이보살님처럼 하라고 안 해도 본인이 탄력 받아갖고 막 해. 아, 봐봐. 집이 오면 11시 반이라고 하는데 1시간씩 수행하고 잔다는 것이 그것도 쉽게 해서 할 일이 아니잖아.
맞아요.
본인한테. 예.
예.
아침에 운동 갔다가,
음,
보살님 지금 힘들고 어렵고 지금 답이 없어 보이잖아. 앞이 안 보이잖아.
예.
걱정하지 마. 이것만 해내면은 집안이 그렇게 하고 뭐 다 좋아지니까. 이건 통계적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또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 말씀하실 거?
없어요? 예.
오늘 여기 오실 때는 뭐 작정하고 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물어.
그죠. 뭐 아들 때문에 왔으니까
근데
답답하고.
답답하니까.
그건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제 수행, 본인이 수행을 해느냐 안